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한다는 그 입술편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. 다양한 입술을 위한 편. 제가 촬영을 하다 보면은 입술이 안 다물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입술을 다물려고 하면은 입이 이렇게 벌어져서 약간 이가 살짝 보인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약간 제가 항상 또 하는 제스처가 있는데 입술에 힘을 빼고 후, 후, 후. 얼마나 매혹적이에요. 그 다음에 입술이 얇으신 분들도 입을 꼭 다물고 계시는 것보다는 약간 후, 후 하시면은 저희가 후반 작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리터칭. 입술도 조금 두껍게 해드릴 수 있고 스튜디오에 촬영 가실 때 혹시 입이 안 다물어지시는 분들 잊지 마세요. 후.